여러분 안녕, 지니예요. 네, 오늘은 지금 카카오가 난리죠. 제가 오늘 핸드폰을 보다가 뉴스를 하나 읽었는데요. 카카오 의장이신 분이 재산의 절반 이상을 사회공헌을 하시는데 쓰시겠다고 하는 기사를 읽었어요. 오늘은 그래서 생각난 김에 카카오톡 로고를 한번 접어보자 하고 생각을 해서 네, 오늘은 카카오톡 로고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종이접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갈색 색종이 한 장, 노란색 색종이 한 장, 하얀 펜, 노란색 펜, 그리고 풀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갈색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흰 면이 위로 오도록 놓고 종이를 삼 등분을 한다고 생각하고 아랫면에서 위로 한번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꼭지점을 기점으로 종이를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 면이 이 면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여기서 이 접힌 선을 따라서 이 친구를 이렇게 밖으로 빼줄 건데 동시에 여기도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빼주세요. 이번에는 왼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제 종이를 뒤집어 주시고 새 모서리를 접어줄 건데요. 좀 큼직큼직하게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각 모서리를 한 번씩 더 접으면서 동글동글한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종이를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카카오톡 로고 접기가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로고 모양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로고 모양을 그려주셨으면 노란 종이를 준비하시고 만든 로고를 풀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면 카카오톡 로고 완성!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톡 로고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어떤가요? 좀 비슷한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로고 접기가 굉장히 어려울까봐 걱정을 좀 했는데 막상 저도 접어보고 나니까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의 종이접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